항공모함은 강대국의 상징이자 전쟁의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전략 무기이며 군사 강국들이 밀집한 아시아에서 항모를 보유한 국가는 중국과 일본, 인도를 제외하면 전무합니다. 그런데 2020년 마침내 대한민국도 국산 항모의 도입을 천명하면서 명칭도 기존의 LPX2에서 CVX로 변경됐으며 함재기로 미국의 스텔스기이자 수직 이착륙기인 F-35B 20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는데요. 그러나 개발사인 록히드 마틴에서 무려 공군용인 A형 40대와 동일한 7조 원을 요구하자 한국은 미국과 록히드 마틴의 불합리한 요구에 반발하며 함재기 도입 사업을 전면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1년 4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평가와 함께 드디어 한국형 전투기인 KF-21이 출고되자 당사자인 해군에선 KF-21의 함재기형을 개발해 운용하자는 합리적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함재기는 공군의 지원을 받을 수 없어 스텔스 능력보다는 공대공 전투가 승패를 결정짓기 때문에 공대공 능력만큼은 최상위권으로 평가받는 KF-21의 함재기형 개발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선 한국이 KF-21의 함재기형 개발을 검토하자 극도로 경계하고 있으며 일본 또한 그토록 무시했던 KF-21의 무한한 잠재력에 부러움과 질투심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해군의 첫 함재기이지만 어중간한 4세대 전투기로 호평받는 J-25는 KF-21에게 확실하게 열세이며 일본 해자대의 함재기인 F-35B 또한 공대공 전투, 특히 근접전에선 KF-21에게 결코 우위를 장담할 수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KF-21 함재기형 개발에 주변국이 난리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국 해군이 다목적 상륙함 대신 5만 톤 이하의 중형 항모를 도입하기로 결정하자 7만 톤의 퀸 엘리자베스급을 건조한 영국의 밥콕에서 대형 항모의 기술을 이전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최대 12대가 한계인 경항모와는 달리 대형 항모는 최소 24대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비용에서도 함 자체의 건조비는 거의 비슷하지만 효율면에선 오히려 대형 항모가 훨씬 이득입니다. 수직 이착륙기는 경항모에서 운용하기 위해 개발했지만 일반 함재기와 비교했을 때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며 특히 F-35B는 대형 항모에서 운용하는 C형과 비교했을 때 성능에서 압도적으로 열세인데요. 심지어 F-35B는 근접전을 위해 외장 기관포를 따로 탑재할 경우 스텔스 능력을 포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A형과 C형에 비하면 그야말로 계륵이나 다름없는데 굳이 바가지 씌우면서까지 도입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자 카이에선 오직 스텔스 능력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F-35B를 도입하는 것보단 현존 함재기 중에서 최상위권의 공대공 능력을 보유한 KF-21 함재기형 도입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KF-21은 공식적으로 4.5세대 전투기이지만 레이더를 포함한 전자장비는 5세대급으로 평가받기 때문에 때문에 미국과 러시아, 중국도 KF-21을 자국의 스텔스기와 비교하며 사실상 스텔스기로 간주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F-35B 20대를 도입할 경우 63억 달러, 한화로 7조 원이라는 엄청난 거금을 지불해야 하지만 KF-21을 도입할 경우 지불할 예산이 4조 원도 안 되는 것은 물론 외화 유출까지 방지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수조 원대의 사업을 개발사인 카이와 수백 개의 국내 하청기업이 담당하기 때문에 국내 경제가 활성화되는 것은 물론 수십, 수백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콕에서 대형 항모가 함재기를 운용하기 위한 핵심 기술인 캐터펄트를 이전하겠다고 밝히면서 한국 해군의 KF-21 함재기형 도입을 위한 타당성 확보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한국의 KF-21 함재기형 개발로 동아시아의 패권 구도에 큰 변화가 생길 것이라고 장담했으며 특히 한국의 KF-21을 짝퉁 F-22라며 우습게 보던 중국에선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태생이 독재 국가였으며 시진핑의 장기 집권 이후 한반도를 호시탐탐 노리던 중국은 2019년 해군에서 함재기를 투입해 독도의 영공을 무단 침범하면서 한국의 영린을 건드렸는데요. 중국에게 앞마당에 속하는 동남아와 대만은 수틀리면 언제든 집어삼킬 수 있는 약소국에 불과하나 한국은 거슬리는 걸 넘어 언제든 자신의 뒤를 노릴 수 있는 위협적인 국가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KF-21의 함재기형 개발을 진행하면서 중국이 자랑하던 항모 전단은 그 존재감을 상실했으며 마침내 한국은 동아시아의 패권을 두고 중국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항모들의 해상전에선 함재기의 성능이 전투, 더 나아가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다 해도 과언이 아니며 중국 해군의 함재기인 J-25는 러시아의 수호 27을 불법 복제했으며 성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데요. 반면 한국의 KF-21은 스텔스 능력을 제외하면 5세대 전투기인 F-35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성능에서 압도적으로 열세인 중국의 J-25는 그저 물량 공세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극단적으로 중국이 한국의 항모 전단을 제압하기 위해선 자국 항모를 최소 두 척은 희생해야 하는데 북한과 파키스탄을 제외한 동아시아 전체가 가상 적국인 중국으로서는 엄청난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옆나라인 일본에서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함재기 개발에 나서자 탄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평화헌법을 교묘하게 빠져나가 이즈모급 상륙함 두 척을 항모로 개조했으며 함재기로 F-35B 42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하면서 한국과의 주도권 다툼에서 우위에 있다고 믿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F-35B는 아까도 언급했듯이 스텔스 능력을 포기할 수 없어 근접전을 희생했는데 한국과 일본은 지리적 특성상 거리가 매우 가까워 사실상 근접전을 강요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수십조 원을 지불해 도입한 일본의 F-35B는 KF-21 때문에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었으며 일본은 한 수 아래라 여겼던 한국이 어느새 함재기까지 개발하는 상황에 이르자 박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때 총 한 자루 개발하지 못했던 한국은 국산 전투기인 KF-21의 개발에 성공했으며 이제는 미국과 러시아, 중국, 프랑스만이 성공한 함재기 개발에 야심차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